두자매
지,
랄, 발, 과.
발, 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수치기로 했잖아.
아, 그렇네.
아, 진짜.
박수. 음.
음. 아이고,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아유, 그래, 안 그래도 어제 부산에 있는 친구 전화 왔는데, 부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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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부산도 지글지글한데, 다행히 그대는 바닷가에 있어가지고.
음, 음, 음. 부산에? 아, 아,
그래, 대구 덥지 하는데 나는 <laughs> 우리 집은 대구라 하기 어려운 촌이라서.
아, 어, 대프리카 답더라.
아, 어제 그랬지, 그지?
아, 아, 어, 대프리카.
아, 더웠다 하긴 카더라, 사람들이. 근데 아침에 이래 상쾌하고 시원한데.
그치, 이거는 아직 여름이 아니지.
음. 아, 그렇지. 여름이 아니지.
예, 여름 딱 일어나면 막 지글지글 끓고, 어, 어, 그치.
<coughs> 그렇지. 옷만 아직 여름 옷을 입는 거지. 그래.
지금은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견딜만 하니까, 뭐,
음, 음. 아유, 오늘 아침에도 정신없이 바빴네.
왜?
어, 어제 저녁에 형님이 참외 맛있다 해서 이제 주문한 것도 가지러 가고 먹을 것도 들고 가고 또 형님이 부탁하는 집에 외관에 한 군데 들었다가 그래 우리 또 최애 동생 은하한테도 배달하고 또 은하한테 뭐 복숭아도 없고 막 그랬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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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은하? 응, 응, 음, 음,
아, 그래 또 깨알가지고 보이긴 해. 감자가 야 큼직한 게 있길래 아니 이 감자 내 거야 이렇게 했더니 아니 이게 작은 목소리 한 템포 어린이집 거야.
음. 좀 겠어?
<laughs> 그래 내가 그래?
어.
감자 필요해? 그래.
필요하지.
감자 안 필요한 집이 어디 있노 그자?
어,
거기다 또 준비한 거는 우리 기봉씨 감자는 특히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삶아 먹고 또 찌개에도 넣어주고 막 이러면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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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그래도 어제 또 상주에서도 감자를 한 상자 이래.
받아놔.
그래 오늘 네 거 챙겨왔다. 어.
어, 나 진짜 감자 좋아한다.
근데 그렇다는 거지. 그러고 또 복숭아도 먹었는데 어찌나 맛있는지 나중에 마치고 조금 줄게.
아, 아, 어. 음.
조금 줄게.
조금 주면 됩니다. 저희 남편이 알러지가 있어서.
<laughs> 아, 맞지? 천도 복숭아도 그렇나?
어. 아이고, 천도 복숭아뿐만 아니라 사과에 묻힌 그 복숭아 쬐끔도, 아유.
아, 모든 복숭아 분. 아, 그래?
어, 나 신혼 초에 민섭 씨가, 아, 좀 몸이 좀 이상하다.
음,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했더만.
음, 어,
사과를 깎아 먹었는데 그 사과에 묻혔는, 아니, 아니, 그 공장, 아버님 공장 할 때, 그때 탕비실에서 사과가 있어서 사과를 깎아 먹었는데 그 복숭아가 그 옆에 있었나 봐.
음. 아, 과일집에서. 아, 어, 음, 음. 아유, 복숭아 하면 우리 아버지 제일 좋아했던 거.
어, 그래갖고 이게 알러지가 그냥 이래 나는 게 아니고 몸속이 힘든가 봐.
<laughs> 응, 몸에. 아, 그게 더 딥다.
몸속에, 어. 아, 그때 막 몸도 몸이지만 이거를 신혼 초에 남편 죽는 줄 가부되는 줄 알았다.
어.
진짜로.
그래가 난 그때 이후로 복숭아를 나도 같이 안 먹게 됐지.
복숭아는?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숨도 못 쉬고 막 위에도 이게 두드러기도 두드러기인데 속에 막 이게 막 속에 압박이 오나 봐.
어, 음, 음. 압박, 압박. 아, 어우, 체질이라는 게 있긴 있다, 그자?
그래가 아, 그렇지. 이제는 한번 먹이 볼까?
음. 아, 미워졌어?
이제 아니 미어졌다기보다 이제 신혼 초보다는 이제 뭐 가부대도 뭐
<laughs> 어. 안 돼, 안 돼.
그렇긴 그렇지.
백년 해로 해야지.
응, 그렇지. 백년해로 해야지.
어, 어, 왜냐면 너무 심심하지 싶다. 옆에 늘 일상을 하던 사람이 없으면.
그렇지.
어, 그래서 이렇게 부부 사이가 좋았던 분들이 1년 사이에 같이
아, 어. 개가를 하지. 같이 죽는 게 아니고.
아, 그래, 개가를 하든지, 아니, 제가, 아, 제간가, 개간가?
어, 어. 재간가 개간가. 어,
아, 어제부터 막 용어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어, 어, 나이가 들어가.
나 오늘 또 아침에, 오늘 저녁에 그 김미경 박사님 그 말 있잖아.
아,
그거 있는 줄 알고, 현진건 학교 단체 카톡에 오늘 저녁에 휘리릭 마치고 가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거다 날라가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오늘 아니야? 다음 주야? 아, 왜야?
<laughs>
나도 오늘인 줄 알았다.
그러니까, 또 중요한 거는 채영 시인님한테도 오늘 만나자고 내가 얘기를 했던 것 같고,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아, 어떡하노, 우리.
아유, 그래가 그 말씀이 없으신 우리 김규현 선생님이 26일 아닌가요?
아,
<laughs> 그래.
아, 쌤은 이제 26일 날 서울에서 오시려고 이게 맞춰놨는가 보다.
응. 아, 그렇지. 어. 그러니까 나도 어떠냐면 여기 간다고 막 이렇게 모든 일정을 막 맞춰놓고 이랬는데 그래 요즘 바쁘게 살긴 바쁘게 사나 봐.
음, 음, 음. 아, 그치.
<laughs> 전에는 막 한가한 행사 하나 있고 한가한 행사 하나 있고 이런데 요즘은 막 촘촘히 박혀 있으니까.
아, 아, 그치.
그리고 또 우리 여기 뭐 두자매 지랄발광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팩트나 이런 게 조금 틀려도 아, 뭐 내가 책임지지는 못하지만 우리의 그거니까 괜찮은데 와 어제 현진경 선생님 우리 정만진 선생님 올리는 그 유튜브는 어제 진짜 눈이 빠지는 줄, 손가락은 막 지대로 가고.
음. 아, 예. 아, 현진건 선생님 그쪽에는 빠지는 줄 알았어. 아, 어, 어,
그런데 중요한 거는 선생님한테 감수를 해달라는데 감수를 하는데 선생님이 체크해 주신 건 한 3군데인데 내가 하는데 5군데 정도 또 바꿨어.
아, 아,
그래 내가 아 이러다가 어제 내가 이런 걸 생각했지. 우리 정만진 쌤하고 김명희 쌤하고 같이 밥 먹는 줄 알았다.
아,
<laughs> 나중에 그 대사를 다 외우게. 전에 선생님이 막 설명해 줬을 때 이게 뭐 근천, 건열 뭐 이런 거 뭐 그 그 뭐지, 거북이 등 모양이고 이렇게 했는데 한 개도 있잖아.
아, 음, 음, 어,
귀에 안 들어왔는데 어제 편집하면서 <laughs> 귀에 쏙쏙 들어와가 재교육에 최고였다.
어. 그렇지.
음.
그리고 또 정만진 선생님같이 유력한 분이 글자가 또 틀리면 안 되니까.
어, 그렇지. 아우, 그래가.
우리 정말 현진건 학교에 신경 쓰시는 김성분이랍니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그래가 내가 느끼기에 내 혼자서 한 5번 핸들링하고 선생님한테 보여드리고 다시 와서 오다를 와서 다시 하고 그러고 나서 다시 확인하고 이거는 하루 묵혀서 오전에 다시 정신이 말짱할 때 다시 한번 보고 이래야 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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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가 어제 안 올라왔구나.
어.
계속 왜 안 올라오지?
그래도 선생님도 오늘 보시고 깨알같이 한 군데 또 발견하지 않으시가 내한테 주셨더라고.
발견.
그래, 오늘 가서 한번 보고. 그래, 이게 영상이 15분짜리 영상인데, 그래, 어제도 유퀴즈 봤거든요.
음, 음.
유퀴즈는 내가 좋아하는 프로니까 봤는데, 어떤 그 뭐지, 수학자가 나오셨는데, 나 그분이랑 내랑 너무, 소울메이트 해도 되겠더라고.
누구 나왔는데? 아, 닮았어? 아, 오늘 가가 꼭 봐야지.
어,
그분이 거부할 거야.
아, 당연히 거부하지.
<laughs>
아유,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 그분은.
아, 누구시지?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다 아는데.
아, 그분은 그 세계에서는 아주 놀라운 사람인데, 뭐지?
예.
우리도 그렇잖아. 우리가 구미 유튜브계에서 놀라운 사람이다.
아유, 아직 200명밖에 안 됩니다.
<laughs>
분발 좀 해주세요.
어, 그래도 200명 자축하자.
<laughs> 아, 어제,
어, 아유, 그러지. 어제 200명이라서 참 많이 놀랬네.
음, 음.
어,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
아, 그분 그 오늘 가가 꼭 볼게. 나는 수학학자들을 생각보다 되게 좋아해.
응, 응. 아, 그래.
어, 어,
그분도 하는 말이 수학자들은 따로 뭐 그게 있다고 얘기하고 그러면서 내가 그냥 그분의 말씀이 억수로 쉽게 설명을 해 주셨는데 그러면서 와닿는 게 가장 친절해야 될 대상이 자기 자신이라고.
어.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현재에 친절해야지 미래에 내한테 가서도 친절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한테도 친절하면서 왜 자신한테 친절하지 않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해서 어제만 너무 집중해가 들었는데 중요한 거는 그 말을 집중해가 듣지만 그 유퀴즈 그분들이 내는 자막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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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어떻게 봐.
글자체, 글자체.
<laughs>
그러고 그분, 그 나오는 데서 빵빵빵 세 개 나오면 아, 저거는 프레임을 세 개를 걸어야지 저렇게 나온다.
어, 아,
뭐 이렇게 막 눈에 들어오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아, 사람이 현재 자기가 뭐가 관심이 있느냐.
어.
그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래.
음,
그, 책을 읽어보니까 내성적인 사람이 굉장히 괜찮은 이유가 자기 자신을 되게 잘한대.
음, 음. 어, 음,
자기 자신을 관찰하고 객관화시키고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 남한테는 신경을 쓰고 또 남이 어떤지는 잘 알지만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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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지?
음,
어떠한 방향으로 가져가지?
음.
이러고 내한테 물어봐주는 연습을 자꾸 해줘야 된대.
근데 우리나라 문화가 지금까지 좀 가족, 전쟁, 우리나라가 특이하게 전쟁을 겪은 세대를 부모, 그러니까 할아버지로 두고, 그리고 그 전쟁 속에서 뭐 0세에서 한 10세 사이에 있는 부모를 우리가 두었고, 그리고 또 전쟁을 겪은 세대에서, 그것도 현대전이잖아, 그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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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한? 음, 음,
그렇게 이렇게.
음,
그리고 전쟁이 무서운 거는 군인들이 죽는 숫자보다 민간인이 죽는 숫자가 더 많거든. 우리나라 6.25도 마찬가지고.
음, 음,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세대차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역사적인 환경을 갖고 있으니까 그 속에서 막 그 솔직히 말하면 우리 위에 어른들도 먹으려고 남 눈치를 많이 받는 세대고 그 부모 먹으려고 남 눈치를 보는 그 부모 세대에서 우리도 어떠냐면 너무나 아니 애지중지하면서 부모들이 우리를 키웠단 말이야.
그건 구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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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치를 보겠지. 음, 음,
그렇게 뭐 조금 굉장히 우리 나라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큰 막 그렇다 이런 생각.
음, 음,
그래서 그 교육열이 엄청난 속에서 있으니까 최선을 다하고 이러니까 그 우리 아미들도 있을 수 있고 케이팝 뭐 K 문화 뭐 또 K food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막 이렇게 발휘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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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음, 음.
요즘 애들이랑 우리들이랑은 많이 다르니까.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보고 너무 다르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도 그 저변에 깔린 건 있잖아.
음, 음, 음,
우리가 유교 문화, 우리가, 우리 둘이 같은 경우는 기독교 문화가 기반으로 돼 있지만, 유교 문화가 솔직히 7, 80%를 차지한 가운데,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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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교회의 성경도 거의 유교 문화가 많지.
음, 그, 음, 음,
원래는 종교로 접근해야 되는데 그 도덕으로 많이 하잖아. 뭐 교회 다니는 애가 어떻게 그럴 수 있노?
그렇지. 음, 음, 음,
그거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나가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나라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종교적인 그런 것보다는 법으로, 아니 법이란다.
그렇지. 음, 음, 음,
그 도덕으로 먼저 접근을 하니까 자꾸 사람의 행동이나 그런 것들을 제약을 하게 되니까 이게 법의 체계도 헌법이 가장 위에 있는데 명령이 헌법을 갖다 뒤엎어버리고 이런 게 우리나라였잖아.
음, 제약을 하지. 음, 음, 음. 어, 그렇지.
쿠데타가 일어난다든가 그 모든 것들이 명령이거든요.
어, 음, 그치.
명령은 저 하위법이라.
음, 음,
근데도 이제 명령이 헌법을 갖다가 더 앞에 가버리고 이런 게 우리는 좀 우리 세대는 있었지.
음, 음,
요즘 애들은 그런 게 별로 없고 체계를 좀 체계는 아니더라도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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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래 어릴 때부터 이래 하면 이게 사회적인 그런 환경이 많이 달라졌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거든.
음, 음, 음,
그래 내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하는 조리하던 것에도 처음에는 이게 그 뭐지 장작 같은 거 떼가 쓰고 하는 데다가 그다음 풍로 같은 그거 풍로 그리고 또
음, 음. 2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저 생각도 안 납니다.
거기에다가 또 한동안 살짝 전기 있잖아.
<coughs>
건너가면서 거기에 또
그거랑 다르나?
석유 풍로에다가 또 전기로 하는 조그마한 지금으로 치면 부스타 버너 같은 걸 전기로 하는 그것도 있었고 그리고 연탄
아, 버너. 아, 부스타는 아니고 버너. 저는 가스레인지밖에 생각 안 납니다.
어 그렇지. 연탄도 있고 한참 지나서 가스레인지가 있었지. 그래가 가스레인지도 처음에는 어떠냐면 다 이렇게 통에다가 다 하는 그걸 했다가 지금 도시가스로 다 연결되고 하니까 그러고 지금 요즘은 뭐 전기로 그거 하잖아, 그지?
어, 그 LPG. 음, 음, 음. 네가 K 장년가 보다.
아, 그래. 나 다 기억,
아와, 진짜 나는 정말 가스레인지에 그거 계란 후라이 했는 것만 시장 나 생각나는구나.
뭐 기억나나. 아, 아, 그렇지.
와, 니 별거 다 생각나는구나.
그런 거 기억 다 나지.
역시 K 장녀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지금 박물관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을 우리는 생활 변천사에서 쫙 보게 되잖아, 그지?
아, 음,
그러니까 그거만큼 우리의 의식도 이렇게 굉장히 많은 소용돌이를 치면서 변화가 되었다.
변화. 음, 음, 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지.
그렇지.
음,
왜냐하면은 재영이가 사회 공부를 하는데 88 올림픽을 외우더라고요.
음,
<laughs> 나는 88 학번인데. <laughs> 그래 내가 아씨 그래 얘기를 해지. 재영아 엄마 88 학번이대. 88 꿈나무라 하면서 자랐대. 그러니까 놀라는 거라. 그래 내가 이거를 외우고 있는 세대를 바라보니 참 아, 세대 차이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해줘야 되나.
그렇지, 그지? 어, 어, 어.
엄마는 그 시대 때 살아 있었어. 참네.
어, 그렇게 많이 놀랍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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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너무 웃긴다. 아들 사회 외우는 거 보면은. 우리는 그거를 지나왔는 거를 야들은 외우는 거야. 그게 엄마 아버지도 안 그랬겠나.
아, 그렇지.
본인들이 겪었던 거를 우리는 외우고 있어.
<laughs>
<laughs>
맞아. 그렇지.
북한이랑 처음 연락되었다, 뭐 이런 거를 도덕 시간에 외웠잖아, 그죠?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렇지. 우리 외야지, 외야지.
어, 그래.
근데 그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삽자거리에 보면 저가 우리 동네 이웃인데 이제 38선이 갈려가, 어머, 못 가게 해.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군인들한테 왜 못 가게 하냐고. 자, 내 친구인데 익하는 게 드라마에서 그러면 보고 저럴 수가 있나?
그러니까.
그때 그게 사실이었다는 거지.
그러니까네.
아유, 참말로.
아유, 나는 참말로 88 올림픽 외우는 거 보니 참말로 그 시기 합디다.
음, 어. 그러면 그 교육법이 많이 바뀐 다음에 우리 그거 얘기 한번 할라 했는데.
아이고, 다음에 합시다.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laughs> 아, 교육법이 이제 그 뭐 학력고사, 수능, 그리고 재영이 때부터 바뀌어요.
어.
이제 지금 중3들이.
음,
지금 현행책의 수능은 9등급까지 있다면 지금 5등급으로 바뀌어요.
음. 변별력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학교의 권위가 세지지 아무도 몰라요.
어.
뭐 이 말 저 말 뭐 학교 이렇게 고등학교 공부가 더 그거 하다 뭐 이렇게 되는데 일단은 1등급이 범위가 많이 넓어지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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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대학교에서는 이 변별 1등급에 대한 변별력이 떨어진다 해서 뭐 다른 시험을 준비한다 이라는데 나는 그거 반대인 게 꼭 수학 문제 잘 풀고 영어 잘 풀어야지 1등급을 줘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인사를 잘한다든가 뭐 인성 그것도 주관적인 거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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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들이 예쁘게 보면 저 녀석은 인사를 잘하네.
음, 음,
공부를 잘하면 착하네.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니 요즘은 선생님들이 그렇잖아.
음. 공부를 잘해야 착하나. 아, 음,
그러니까 요즘은 공부 잘하는 애들이 또 조금 엄용스럽다 카대. 머리가 좋으니까 학교에서 자기 관리를 잘하고 또 이제 뒤에 있는 애들을 조정을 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거 받고 TV에 나오는 거 거짓말 아니거든요.
음. 아, 자기 관리를 잘하는구나. 음, 음. 어, 음, 음,
애들이 그만큼 잘하고 또 어른들이 좋아하는 행동이 어떤지를 아는 거야.
그렇지. 음, 음,
어릴 때부터 그걸 아 요렇게 하면은 머리가 좋아서 그런지 뚝심이 있어서 그런지 아무튼 간에 그런 것들이 좀 있으니까 아무튼 저는 재영이가 첫 세대지만 저는 그걸 기회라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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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뭐든지 바뀌면 기회지.
다른 사람들은 바꿔서 어떡하노 이런데 그 기존에 있는 거랑 새로 시작하는 거는 또 새로운 또 프리미엄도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아무튼 재영이 지금 중학교 3학년 때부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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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있지, 있지. 와. 그러면 지금 중3이니까 얘가 고3이 됐을 때 학원가하고 막 이렇게 회오리가 파도가 확 치겠네.
음, 그렇지. 그러니까네 회오리가 치는 건지 뭐 부모님 그 상위 1%만 파도가 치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마음을 내려놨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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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대학교에 솔직하게 말하면 서울대를 가면 100%가 다 외국 연수라든지 뭐 그런 거 주어진다면 지방에는 뭐 한 3%뭐 이렇게 주어진다면 그냥 부모랑 같이 살면서 3% 안에 들어가서 그냥 외국 문물을 공부를 한다든지 이거를 추구를 해야 될지 선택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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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그래도 어제 또 페북에 보니까 어떤 이제 내가 좋아하시는 어떤 분이 계신데 그분이 자기 아들이 장학금을 신청하려고 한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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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하이트에서 대학생들 상대로 장학금을 준다고 돼 있는데 깨알같이 겉에 뭐라고 돼 있냐면 수도권 내에 있는 대학.
음, 음. 아,
그래서 이분이 갔다 내가 니한테 팔아준 술이 얼만데 인자는 술도 끊어야 되나?
응. 아, <laughs> 끊어야지.
<laughs> 어, 끊어야지 그래.
미친 거 아이가.
어, 미쳤지.
요즘같이 뭐 글로벌한 시대에 뭐 지방이 어디 있고 수도권이 어디 있어.
음, 음, 그렇지.
음.
사실 우리나라는 전 나라가 수도권인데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내 말이. 그래. 미국의 한 주라, 아이고, 씨.
안 그래도 서울에 있는 어떤 친구가 이제 우리 보고는 대구라는 명칭을 안 쓰고 어, 그 촌에 살기는 좀 어떻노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얘기하지.
촌, 시골. 음.
너희들이 워너비인 별장에 살고 있다 우리들은. <laughs> 어.
그렇지. 본인들은 학고방 같은 데 산다면 우리는 그 돈으로 그냥 좀 넓은 평수에 살고 좋은 차 몰고 좋은 거 먹고 막 그렇게 살고 그들은 문화를 나누면서 뭐 서울살이를 하고 다 가치를 얻는 것에 두는지 중요한 거니까.
음, 좋은 차 몰고 좋은 거 먹고 그래. 음, 음, 음. 음. 아, 나 어제 안 그래도 그 참외 가지고 오면서 길을 잘못 들어서 가지고 처음으로 그걸 봤다.
어, 길치. 응, 뭐.
성주 성벽을 봤거든. 너무 아름다운 거야.
아, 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 전번에 그 청도 갔을 때 성벽보다 더 견고하고 멋지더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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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왜 우리 성주가 임진왜란 때 그 이렇게 중간에 평야도 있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치열한 견적지 이게 한 군데라는 게 어제는 몰라 이렇게 야경을 딱 해서 그런지 아 그래 내가 혜경이하고 방학 때 여기도 한번 와가지고 유튜브를 한번 찍어봐야지 이런 그리고 그 현진건 학교에서 정만진 선생님 만나고 나서는 전에는 왜 이렇게 길을 가면 앞만 보고 쫙 간데 이제는 어떠냐면 옆에 문화유산이 뭐가 있는가 이렇게 그걸 보게 되더라고.
음, 어, 전투지. 음, 음. 유튜브 찍어야지. <laughs> 할 게 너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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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성벽도 너무 아름답고 그러면서 전에는 항상 외곽도로로 가는데 어제는 조금 밤이라서 올 때 무섭기도 하고 시내 쪽으로 관통해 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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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성주 시내도 꽤 크더라고.
그치.
그러면서 아, 뭐 이렇게 이분들이 참외 농사를 짓고 와서 외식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
응. 아, 그치. 힘드니까.
힘드니까 가족 경영을 하시고 그리고 또 사실 한 집안에서 이렇게 집안을 이렇게 가꿀 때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먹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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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 다음에 집 청소.
아,
요런 게 많이 들어가는데 집 청소는 안 해도 뭐 크게 그렇진 않지 먹는 건 먹어야 되니까.
어, 어. 음, 음.
그래서 의외로 식당도 많고, 맛집은 잘 모르겠고 안 먹어봐서.
맛집이 많은 것 같아. <laughs> 안 먹어봤으니까.
그런데 또 내가 관심 있는 게 명랑 핫도그니까 명랑 핫도그 이제 하나 주문해가 먹었지.
아, 안동에 사시는 분, 명랑 핫도그.
제 동생이 한답니다.
어, 그렇지.
<laughs>
근데 내가 또 명랑 핫도그를 보면서 또 놀란 게 명랑
무슨 옥동점이야?
그 성, 아, 그래.
아,
옥동자, 안동 옥동자.
예.
안동에 명랑 핫도그 한 군데밖에 없지 않나?
아니다.
아, 두 군데였는데 두 군데였는데 한 군데밖에 없다고 들었는데.
잘 모르겠다, 나는.
예, 단체 주문 좀 많이 해주세요. 안동에 계신 분들.
예, 예.
맛있어요. 명랑 핫도그는 항상 보면 너무 깨끗해, 매장마다.
음.
여기 구미에 요 진평동도 깨끗하지만 석적 고기도 깨끗하고 그리고
아, 야, 명랑아도 오늘 선전나 다 하네.
<laughs>
진처럼 파워는 없겠지만, BTS처럼 파워는 없겠지만.
야, BTS하고 우리하고 비교하면 아미들한테 미안하지.
그치. 아이, 죄송합니다. 제가 암입니다.
그래.
어.
그들이 그거 신이 되지 않고 인간이 되려고 군대도 가고 있다는데 <laughs> 자기들이 신격화 될까 봐.
<laughs> 어, 어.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BTS가 군대를 갖는 거는 가들의 유일한 단점이 군대 그거니까 그냥 해결했으니까 걔들은 이제 한국에서는 신적인 존재지 뭐.
음, 음, 어, 음. 그래서 진짜 너무 존경스럽더라.
음.
왜냐면, 아, 어제 오늘 왜 이렇게 존경스러운 사람이 많노?
아, 그래, 그러니까.
그들이 그냥 솔직히 나이 100살이 돼도 이루지 못하는 일들을 그들이 단 나이 20대 때 그자 모든 걸 했는데도 불구하고 신보다 더 신 같은 존재인데도 그냥 평범한 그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는 부분이 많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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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군대를 가고, 음.
그래, 그게 근데 자기 자신한테도 자기를 쉬고 싶었지 싶다 나는.
아니다.
그렇진 않나?
힘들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뭔가 있었겠지.
<laughs> 그래 군대 힘들다 그래. 우리가 모르는 뭔가 이런 게 있겠지.
음, 음, 음. 그렇지. 단체 생활은 힘들지.
음. 아, 힘들지.
어,
단체로 그래. 친구들 한 10명 이래 만나가 해도 약간 기가 쫙 빨리고 진이 빠지는데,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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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아무튼 뭐 그렇네.
음,
나, 그래. 정신을 조금 정확하게 차려가 이제는 내가 스케줄을 관리해야 될 때인 것 같아.
음.
머릿속에, 아, 요번 주 토요일 아버지 산소 가지.
아, 수박,
그러고 또, 그렇지. 친구들 만나지. 뭐, 이렇게 얼렁뚱땅 스케줄을 관리했으면 오늘 내가 그 중앙로에 가서 헤맬 뻔했다는 거 알겠나?
음, 음. <laughs> 뭐, 새우쌤이랑 만나가 같이 손잡고 헤매면 되지 뭐.
채영쌤은 또 26일로 알고 계시지 않았겠나 라는 생각도 들고.
아니다. 내가 볼 때 둘이 똑같다고 본다.
아, 그러면 좋았지. 그래, 일단 마치고 전화 드려가 다음 주다 이래 말씀드려야 되고.
아, 아,
그래서 이제 스케줄 관리를 촘촘히 좀 해봐야 되겠네.
아.
<laughs>
예, 사람들 오늘은 언니랑 마이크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지? 한데 보통 때보다 얘기를 더 많이 했습니다. <laughs> 보통 수다를 이래 떨고 싶은가 봐요.
그럼 오늘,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
아, 네.
자, 하나, 둘, 셋, 짠!
아, 둘, 셋. 안녕.
안녕! <laughs>